좋은 날, 기쁜 날, 감사한 날입니다. 다 같이 힘차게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루 일과를 시작하길 원합니다. 일 장입니다. 만복의 근원 하나님입니다. 만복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아멘. 우리 하나님 영원히 찬송드리며 영광을 돌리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구십오 장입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우리 주님은 나의 소망입니다. 우리의 소망입니다. 우리의 생명 되시는 주님이십니다. 대림절을 맞이하면서 우리가 힘차게 우리 그 주님을 찬양하고 영광 돌리기를 원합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하신 마음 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꽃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늘 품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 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뿐일세. 아멘. 나그네 인생 살아가면서 지친 우리들에게 늘 소망을 주시는 주님을 다시 의지하고 그분께 우리 영광을 돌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도행전 이십일 장입니다. 일 절부터 팔 절까지만 같이 읽겠습니다. 십사 절까지 읽어야 되는데 팔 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그들을 작별하고 배를 타고 바로 어, 도, 고스로 가서 이튿날 로도에 이르러 거기서부터 바다로 가서 베니게로 건너가는 배를 만나서 타고 가다가 구브로를 바라보고 이를 왼편에 두고 수리아로 향하여 어, 두로에서 상륙하니 거기서 배에 짐을 풀려 함이로라. 제자들을 찾아 거기서 이레를 머물더니 그 제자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더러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 하더라. 이 여러 날을 지낸 후 우리가 떠나갈새 그들이 다 그 처자와 함께 성문 밖까지 전송하거늘 우리가 바닷가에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서로 작별한 후 우리는 배를 배에 오르고 그들은 집으로 돌아가니라. 두로를 떠나 항해를 다 마치고 돌레마이에 이르러 형제들에게 안부를 묻고 그들과 함께 하루를 있다가 이튿날 떠나 가이사랴에 이르러 일곱 집사 중 하나인 전도자 빌립의 집에 들어가서 머무르니라. 그에게 딸 넷이 있으니 예, 자라. 아멘. 거기까지만 읽겠습니다. 예. 밀레도에서 이제 에베소 장로들과 헤어지게 됩니다. 눈물에 또 어, 작별을 하게 됩니다. 다시 그 얼굴을 볼 수 없다는 그 마음에 서로를 안타깝게 여기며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고 헤어지게 됩니다. 얼마나 서로가 서로를 위하고 아끼고 사랑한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배를 타고 이젠 어, 팔레스타인 가나안 땅으로 향하여 나가게 됩니다. 그 모든 여정들이 쭉 기록되고 있습니다. 고스로 가고 또 로도에 이르고 바다를 갈아서 베니게를 건너가는 배를 만나 타고 가서 구브로를 바라보고 왼편에 두고 있다가 또 두로에 상륙하였다라고 말합니다. 두로, 어, 지금 레바논 땅입니다. 그 근처에 이제 우리나라 어, 동명부대인가가 이렇게 지금 주둔하고 있는 그런 장소이기도 합니다. 두로와 시돈, 우리 뭐 구약성경에 끝없이 계속 나오는 그런 어, 너무나 귀, 어, 너무나 어, 잘 나오는 그 지명이라 지명입니다. 아, 두로와 시돈, 그것은 어, 고대 페니키아 시대에 지중해 무역을 장악하면서 엄청난 부를 누렸던 그런 도시 국가였습니다. 그러니까 강대한 나라였죠. 경제적으로 풍요한 나라였고 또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이 시대에도 결국 그 어떤 그 역할을 감당하고 있음을 우리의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두로에 상륙하여서 짐을 풀고 그 다음에 제자들을 찾아서 이레를 머물렀다, 칠 일을 머물렀다라고 말합니다.
곳곳에 주의 백성들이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거기서도 역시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바울더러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라는 권고를 받게 됩니다. 바울이 가는 모든 행적 속에 어, 가는 곳곳에마다 주의 백성들이 있었고 또한 동일하게 어, 변함없이 성령의 감동함을 받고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건 큰 곤경에 처할 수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고집스럽게 아우 저렇게 완고한 사람이 있는가? 아우 저렇게 그렇게 응? 응? 고생을 살아, 사서 하는 사람이 있는가? 뭐, 뭐 그런 식으로 생각하는 사람도 있었을 겁니다. 근데 또한 바울은 또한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자기에 부여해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했다라고 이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 날 지난 후에 또한 그들이 서로 바닷가에 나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참 멋진 장면입니다. 아, 참으로 모든 것 속에서 하나님이 도우심과 인도하심이 있고 서로 위로하며 격려하며 또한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아름다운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기에 복음 전도자는 외롭지 않습니다. 복음 전도자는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위로와 함께 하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런 속에 다시 힘을 얻고 또 다시 힘찬 믿음의 발걸음을 계속 내딛게 됩니다. 그래서 두로를 떠나서 돌레마이에 이르러 형제들에게 안부를 묻고 또 역시 역시 형제들이 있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당신이 사도 바울이 전한 또 구원한 자들이 아니었지만은 신기하게 복음은 하나님의 성령 역사 속에서 모든 심정들을 움직여 나갔고 곳곳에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들을 놓아두셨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보면서 바울은 어떤 생각을 하게 했을까요? 야, 여기도 예수를 믿는 우리 형제들이 있구나 라는 사실을 발견하고 놀라지 않았을까? 이들이 과연 어떻게 믿게 되었고 어떻게 복음이 이곳까지 들어오게 됐는가 라는 사실을 또 발견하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렸을 것이라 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거 그 돌레마이에서 형제를 만나고 서로 묻고 또 위로를 받았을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 쉽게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가이사랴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 가이사랴는 일곱 집사 가운데 한 사람인 빌립의 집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 당연히 또 빌립 집사 그 집에 들어가게 되었고 또 거기서 일곱 처녀, 딸 넷이 있는데 처녀로 또 예언하는 자라라고 이렇게 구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일곱, 아, 그 빌립 집사의 딸 넷을 또 만나게 되었고 또 그날에 그곳에서 아가보라는 선지자를 또 만나게 됩니다. 역시 변함없이 아가보라는 그 사람도 역시 야, 예루살렘에 올라가게 되면은 이 띠의 임자를 결박하여 이렇게 끌고 갈 것이다. 그들이 이방인의 손에 넘겨주리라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십이 절에 보면 우리가 그 말을 듣고 그곳 사람들과 더불어 바울에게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말라 권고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라고 말합니다. 그 우리 속에는 어, 바울과 함께하는 누가도 있을 거고 또 다른 함께하는 여러 제자들도 있었을 것이라는 사실을 짐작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바울과 함께하는 그 사람도 이제 강력하게 올라가지 말라. 그 가면 큰일 난다. 어쩌면 이방인의 손에 넘겨서 죽임을 당할 수도 있다. 라는 사실을 강력하게 이야기합니다. 이제 바울 혼자만이 올라가겠다 고집 피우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 예, 성령 하나님은 동일하게 바울이 붙잡힘을 받고 고난의 길을 걸어갈 것이라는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 그 사람, 그걸, 그 상황을 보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올라가지 말고 피할 것을 권고하고 주장하게 됩니다. 그 동일한 성령 역사의 그 현상들을 어떻게 해석하고 있느냐라는 겁니다. 그러나 바울은 어떻게 말합니까? 내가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고 있노라 라고 말하면서 그 속에서도 복음이 필요하고 내가 그 복음을 위해서 내가 죽는 것까지도 기꺼이 감당할 것이다라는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복음 전도자의 아주 변함없는 각오, 결단들을 이야기합니다. 밀레도 장로들의 밀레에서 에베소 장로들에게도 똑같이 말합니다. 오직 성령의 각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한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동일하게, 동일하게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죽을 것까지도, 죽는 것도 각오하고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바로 자기의 죽음을 통해서 한 영혼 영혼들이 주 앞에 돌아온다면 그거 역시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다는 사실을 사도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그런 각오로, 그러한 결단 속에서 기꺼이 자기에 당하는 여러 가지 어려움과 환난과 고난도 기꺼이 감수할 것이라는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리이다 하고 이제 더 이상 고난하는 것을 그쳤다라고 이십, 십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동일한 하나님의 성령 역사가 어떻게 바라보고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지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두려워 떨며 그것을 피하고 도망할 것을 이야기하지만은, 그러나 그곳에서도 오순절 수많은 사람들이 모이니까는 그곳에도 복음을 증거할 때 또 그 영혼들이 각자 자기에게 집으로 돌아가면서 놀라운 복음의 확산을 이룰 것이라는 사실을 갖다가 바울은 기대하면서 자기가 그 일에 작은 도구가 되고 희생이 되고 피를 흘려도 마땅하다라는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왜? 사도행전 시작이 사도행전 이 장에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를 통해서 예루살렘 교회가 세워지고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까지로 주의 복음이 증거되는 놀라운 역사의 시작점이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이 오순절날 그렇게 빨리 예루살렘에 돌아가기를 소원하면서 재촉하여서 쭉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는, 돌아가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또한 바울은 그 속에서 또한 새로운 로마까지 봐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 속에서 하나님이 그렇게 자기를 이상한 방법으로 이방인의 손에 의해서 로마까지 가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또한 알고 있었기에 그 모든 어려움들을 감내하면서 각오하면서 오순절날 예루살렘에 도착해서 주의 복음을 증거하기를 원하는 그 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한 영혼 영혼들을 인도하는 것, 당신의 종과 또 복음 전도자를 인도하는 것은 우리 생각과는 전혀 다른 방법으로 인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이곳까지 오게 되었습니까?
우리 모든 성도들이 어떻게 이 미국까지 오게 되었냐라는 겁니다. 내 힘과 의지로 왔습니까? 하나님이 그 모든 과정 속에 하나님의 오묘하신 손길이 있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이 보내신 그곳에서 하나님이 만나는 그 모든 사람들에게 주의 복음을 증거하며 함께 영, 함께 영광을 돌리고 서로 위로하며 격려하며 우리의 나그네 인생길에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모든 곳곳에서 이렇게 하나님 백성을 만나게 하시고 서로 기도하게 하시고 서로 위로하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그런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원하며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손길은 참으로 오묘함을 깨닫게 됩니다. 지금까지 우리들의 모든 삶 속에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들의 발걸음을 지켜 인도하여 주십시며 우리들의 모든 발걸음 속에 참으로 서로 위로하며 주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계획들을 알게 하시고 또한 그렇게 서로 위로하며 격려하는 관계로 살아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땅에 우리 샬롬 장로를 세우시고 또한 주의 백성들을 불러 모아주시고 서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심을 또한 감사합니다. 하나님 모든 영역 속에서 모든 시간 속에서 모든 만난 사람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십시고 주의 복음이 우리를 통해서 증거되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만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사도 바울의 결심과 결단처럼 주의 복음을 위해서 우리가 기꺼이 고난의 길도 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십시고 조롱과 멸시와 또한 천대를 받기도 기꺼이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십시며 오직 주의 복음이 한 영혼 영혼들을 변화시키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놀라운 역사가 우리를 통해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기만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오늘 하루가 그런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승리하십시오. 복된 하루가 되십시오.